5, 4, 3, 2, 1.
망상의 징표. 휘두는 분출.
이동. 이동 준비.
맹독의 불.
이동, 상계, 상계. 이동.
무리의 부름. 휘두는 분출.
집중해요.
무모한 돌진.
돌진 와요.
비영풍.
상계.
맹독의 불.
상계하고 레드가 먼저 이동이에요.
비영풍.
이동. 브레스 유도.
휘두는 분출.
레드 자리 잡아요. 상계.
무리의 부름. 맹독의 불. 휘두는 분출.
상계 하시고 브레스 유도. 피하세요. 이동 준비. 이동. 가운데로 붙어요. 그리고 대상자.
무모한 돌진. 비영풍.
깜짝벌레 좀.
Flurry.
밟고 오세요. 해골 역삼. 가운데 비워두세요.
비영풍.
해골 역삼 약상계.
단계 전환. 존재 파수.
피하시고 들어가세요. 왼쪽 가시고 약상계. 나 붙어있어요. 블루 지금.
Flurry.
존재 파수.
해골 역삼으로.
Flurry.
똑바로 이동하세요.
휘두는 분출.
피하시고.
Flurry.
그리고 땡기고 나서 해제 때 안우 좀 잘 붙여주세요, 탱커님들.
거미줄 소용돌이.
상계. 블루 좌우예요.
촉각의 그늘. 촉각의 그늘.
독침벌레
혼돈의
해제 와요.
독침벌레 때.
재호님, 아시오님부터.
무리의 구름.
붙여줘요. 붙여줘야지, 안우.
현실의 바다.
아시오님. 그 다음에 백죽기님 들어가요.
독침벌레 때.
네, 추루지로.
휘뚜는 분출. 백억간의 혼돈.
네. 추루지로 들어가.
고통스러운 창난. 고통스러운 창난.
레스 와요. 왼쪽 해골 역사.
현실의 바다.
피하시고. 바로 달리는 거예요.
휘뚜는 분출.
이동 준비. 달려요.
거미줄 소용돌이.
저희 좌우, 블루 좌우, 블루 좌우.
촉각의 그늘. 촉각의 그늘. 혼돈의 황폐.
해제 와요.
독침벌레 때. 독침벌레 때.
네. 전사님부터. 전사님부터. 안우 붙여줘야지.
무리의 구름.
그 다음에 영업사님. 가운데, 가운데. 영업사님 가운데 가야지.
백억간의 혼돈. 휘뚜는 침벌레 때.
독분출
그 다음 백죽기님. 그 다음 잠불법사님이에요.
고통스러운 창난.
집중해요.
고통스러운 창난.
조금 더 왼쪽으로 갈 때. 다들 왼쪽으로. 블루, 레드는 오른쪽. 이동하지 마시고. 약산계 하세요.
단계 전환.
해골 역삼이에요. 오른쪽 이동하시고. 천천히 가도 돼. 천천히 가도 돼. 진짜. 천천히 가도 돼. 먼저 이동하지 말고. 진짜 천천히 가도 돼요. 천천히 가도 된다 그랬잖아. 저 보충이나 빨리 뛰어요. 그리고. 진짜. 먹어야 돼.
세기 폭풍.
혜린님 내가 전발할게. 백죽기님 전발해봐요. 뒤로 가고. 오른쪽이고 레드는 해골로 가요. 해골로. 저희 블루 해골로 가요. 약산계. 해골 약산계.
현실의 바다. 방출된 무리벌레.
약산계야.
땡기기 와요. 땡기기 와요. 집중해요.
거미줄 소용돌이.
Burst.
저희 좌우, blue 좌우, blue 좌우.
속박의 분출.
Blue 좌우. 오른쪽.
혼돈의 황폐. 속박의 분출.
천천히 가시고. 먹어야 돼.
무모한 돌진.
돌진 와요. 피하고.
Flurry.
피하고. 이동해야 돼요. 타크 쪽 이동해야 돼, 근데.
기영피. 현실의 가다.
피하시고. 타크 쪽 이동. 오른쪽, 왼쪽 다 와요. 직진은 와. 일하는 거 아니야. 와야 돼.
기영피.
해제 와요.
거미줄 소용돌이.
Burst.
저희 좌우, blue 좌우, blue 좌우.
속박의 그물. 세기 분출. 혼돈의 황폐.
먹어요. 그다음 해제 와요. 해제.
속박의 그물.
해제 잘 기억해요. 그걸 들어가서 맞냐, 진짜.
현실의 벌레
오엘이님부터 들어가요. 가운데 들어가, 오엘이님. 맛집님이야, 그 다음에. 맛집님 가운데.
대격변의 혼돈.
그 다음 양빵이님. 해제. 나오고, 그냥 펠프스 해제.
방출된 무리벌레. 고통스러운 찬란.
1.
불타는 분노.
죽어, 죽여, 죽여.
Flurry. 2.
고통스러운 찬란.
또 와요. 똑같이 하는 거야. 똑같아요. 돌진, 돌진. 똑같이 와요. 저희 가면 안 되지. Blue 좀 가만히 있어. 뒤로 가. 돌아가.
현실의 가다.
가운데 와. Blue 여기 와. 약상계, 약상계.
거미줄
Burst.
집중해요.
소용돌이.
저희 좌우, blue 좌우.
속박의 그물.
Blue 좌우. Blue 좌우.
세기 속박의 그물. 혼돈의 황폐.
돌진 와요. 이거 맞지 말고.
독침벌레 때. 독침벌레.
끝나고 이거 먹어야 돼.
무모한 돌진.
돌진. 돌진 잘 해요. 세게 맞지 말고.
기영피.
안 놓쳐. 안 놓쳐.
대격변의 혼돈.
이걸 박냐.
독침벌레 때.
아. 추루지로 해제. 추루지로 해제. 들어가. 아시오님 해제.
기영피. 고통스러운 찬란.
잡아.
방출된 무리벌레. 고통스러운 찬란.